안녕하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목소리가 왜 쉬었냐면 여러분들한테 그, 그렇게 부동산 투자가 너무나 쉽고 재밌고 돈 벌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이게 목청 높여 알려드리고자, 호소하고자 여러분한테 이렇게 맨날 매일같이 아침마다 외치다 보니까요, 이게 목소리가 이제 제 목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이해해 주시고요. 어, 이해 못하면 어쩔 수 없지. 예, 적응돼야죠, 그죠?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어디에 가고 있느냐, 어디에 갔다 오는 길이에요. 지금 아침부터 오늘 잔금에 있었거든요. 지난 영상에 나왔던 부천 고강동에 어디? 나홀로 아파트 팔십 년대 고강동 한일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들. 한일 아파트. 여기가 어떠한 곳이냐면요, 간단하게요. 아, 뭐 또 장황하게 설명하면 또 너무 길어지니까 뭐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가 모, 모아주택으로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작년에요. 그래서 지금 한 일 년 됐고, 그 다음에 아직 추진이 그 단계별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요. 부동산 경기가 좀 더 활성화되고 시장이 좋아진다고 하면 모아주택 이 시장, 어, 진행 상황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과천 교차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좀 큰 단지가 들어설 수 있는 그 한일 아파트를 제가 엄청 저렴하게 우리 수강생분이 매수를 하셨습니다. 몇 기? 기억하시는 분 있죠? 네, 맞아요. 이 기. 이 기 우리 수강생 분께서 교육 기간 동안에 이 아파트를 굉장히 저렴하게 얼마? 매매가 일억 얼마겠어요? 공시가 일억 이하 주택이에요. 그러니까 다주택자 세 번째 이상 주택을 취득하는 분들도 취득세가 중과가 안 되죠. 너무 달콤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억 단위 수익이 가능한 아, 아파트예요. 억 단위. 엄청나죠? 그러면 이걸 어, 지난번 영상에 되게 구체화 시켜가지고 다 알려드렸는데 이거 또 찾아볼 수 없잖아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영상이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모르시는, 오늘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매매가 일억 천삼백만 원. 와! 환장하겠나? 환장하죠? 매매가만 들으면 완전 환장하지. 일억 천삼백만 원이 어딨냐고. 뭐 아파트가 이게 뭐 빌라야? 빌라도 이런 썩어 빠진 빌라도 일억, 이억은 되겠다. 이억은. 일억 오천만 원은 넘어가. 일억 오천은. 근데 이 아파트인데 나중에 재건축, 재개발도 가능한 모아주택으로 선정이 됐고 정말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잠재적인 미래가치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걸 얼마에?
야, 씨. 일억 천삼백만 원. 아, 진짜 너무, 와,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또 엄청나게 깎았어요. 엄청나게. 얼마에 깎았냐면요, 이게 처음에 매매가가 일억 삼천만 원에 나왔어요. 일억 삼천만 원도 싸게 나온 매물이었어요. 원래 한 이 정도 매물은 일억 오천만 원 정도는 해야 됩니다. 내부 상태도요, 특수리예요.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거의 뭐 삼천에 육박하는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어, 수리비가 들어간 너무나 좋은 특수리 상태입니다. 그거를 일억 오천만 원 정도 해도 괜찮은 시세인데도 일억 삼천만 원. 이분이 너무 급했어. 다른데 이사 가, 가야 되는 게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에, 빨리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급하다 보니까 일억 삼천만 원.
약 이 킬로미터 교차로 분기점에서
거기다가 또 얼마를 깎았어요? 천칠백만 원을 깎았어요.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급한 매물에 더 후려치고 더 가격을 어, 협상을 하니까 이분도 너무나 급하니까 그냥 쭉쭉쭉쭉쭉 다운이 됐죠.
분홍색 차로를 주행하세요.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금액 일억 천삼백만 원. 눈 뜨고 다시 절대로 살 수 없는 금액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투자자들은 또 전세가가 궁금하잖아. 전세가는 거의 최저가로. 왜? 매매가가 너무나 싸게 사니까 최, 전세가도 높게 받을 필요가 없죠.
오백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요즘에 또 어, 뭐 전세 사기니 뭐니 해가지고 매매가랑 붙어 있으면 또 이게 또, 어?
분홍색 차로를 주행하세요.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
마음이 편치 않잖아요. 그래서 전세가를 어떻게 맞췄어요? 그냥 최저가로 맞춘 거야. 얼마요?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원래 더 높게, 원래 한 일억대로 충분히 맞출 수가 있는데 일억대에 맞추면은 매매가를 초월하는데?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엄청 싸게, 와, 이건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또 매, 그 전세를 맞췄죠.
오른쪽 방향입니다.
얼마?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구천만 원, 구천만 원. 예. 구천만 원 말이 되냐고요? 말이 안 되는데 맞췄지, 구천에. 응? 방이 투룸에, 어? 거실도 있고, 뭐, 화장실, 싱크대, 샤시, 뭐, 모든 게 완벽하게 그냥 다 특수리가 된 상태를 구, 단돈 구천만 원에 전세를 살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 뭐 너무 싸도 싸도 너무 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앞으로 이거를 전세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이 년, 이 년 뒤, 사 년 뒤 전세가 계속 올려받겠죠? 왜? 지금 전세 시장이 안 좋은데도 안 좋은 시장 상황에서 가장 최저가를 맞췄으니까. 아유, 오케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결국에 매매가 전세가 갭 차이는 얼마? 자본금 얼마요? 갭 얼마요? 이천삼백만 원. 야, 정말 꿀맛 같아. 정말 달콤하지 않습니까? 단돈 이천삼백만 원에 부천 고강동 정말 행정구역상 바로 옆이에요.
약 오백 미터 앞에서 고속도차로 왼쪽 방향입니다.
양천구 서울 바로 옆이라고요.
우측 가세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와 좋은 곳입니다. 근데 이제 뭐 단점이 단점이라고 말하면 거기가 고강동이 예전부터 이제 그 김포공항 활주로에 있다 보니까 <laughs> 활주로 여기 그래서 조금 비행기가 낮게 날고 소음이 있지만 살다 보면 그런 걸 못 느껴요.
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것 때문에 이제 어, 고도 제한 이런 것이 걸려 있어서 높게 지을 수 없지만 아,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 그 땅이 위치해 있는 그 행정구역상 그 절대적인 위치가요, 서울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요. 서울이 망하지 않는 이상 거기는 굳건하게 저평가 아주 싸지만 부천 지역에서 가장 쌉니다. 고강동이요. 예. 그래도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 워낙 싸게 샀으니까 계속 앞으로 상승할 일밖에 남아있는, 있지 않다는 거죠. 매매가나 전세가나요.
네 번째 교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로또 중에 로또, 다주택자분들한테 아주 그냥 어우, 황금알을 매년 그냥 쑥쑥쑥쑥 낳는 아파트, 이런 아파트 갖고 싶지 않습니까?
잠시 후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어떻게 분석하고 접근하는지 알고 싶지 않습니까?
이어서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한 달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초등학생도 저한테 데리고 오면요, 한 달 만에 부동산 교육 천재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믿지 못하시겠다고? 들어보시면 믿게 되실 겁니다. 듣게 되면요, 인생 환장하게 되실 겁니다. 너무나 그 성공과 부와, 부자 되는 거, 성공하는 거, 그게 너무나 그냥 와, 눈에 보이고 갈증이 해소가 되니까요, 환장하실 겁니다. 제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보장합니다.
잠시 후 왼쪽에서 이백십칠
그리고 오늘도 여러 개 매매, 계약, 전세 계약 여러 가지 하러 가는데요. 여러분들, 이 부동산이 그 정도로 재밌고 쉬-, 쉬우니까요.
잠시 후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여러분들 이 라온 유튜브 영상 항상 함께 하셔가지고 부동산 분석과 투자와 공부 그냥 쉽게 재밌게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사당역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우리 부동산 성공을 위하여!
삼백 미터 교차로에서 면
감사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오른